호텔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이제 체크인하러 들어가요. 전 호텔은 야롱왕 그쪽이었고, 오늘 이사 온 집은 그 하이탕완. 예. 굉장히 좀 알록달록하게 중국풍인데 뭔가 또 고급스럽고 되게 이쁘게 돼 있네요, 여기.
위치는 여기가 하이탕완이라는 비치랑 붙어 있어가지고 좀 무리하면은 맨발로 숨 참고도 뛰어갈 수 있는 거리라.
일 박에 천 위엔이었고요. 예, 방은 요렇게럼 조금은 어두운 나무 톤으로 돼 있어가지고 살짝 나이 들어 보이는 그런 <laughs> 분위기예요. 근데 방 크기가 상당히 크죠. 침대랑도 이렇게 완전히 분리돼 있고. 아, 근데 욕조가 없구나.
哦，你喜欢的运动。
아?
욕조가 거기 있다고?
<laughs> 생뚱맞게 이게 여기 있어.
这个好像 就
아, 저기 놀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아무 데나 놨나 보다, 여기다가.
嗯，那这边是看海，好小啊，这个海。
어, 저기가 바다래요. 바로 이렇게 정면에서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시기에 싼야로 오면은 밖에 낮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굉장히 덥잖아요. 근데 벌레가 없어가지고 참 좋습니다. 이 시기에 오면은. 시월이나 십일월 그때 왔을 때는 어, 날씨도 덥고 뭐, 뭐 이런 거는 뭐 다 견딜만 했는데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게 제일 힘들었었거든요. 근데 십이월 달에 오니까 그런 건 없어요. 그게 좋습니다.
这个温度好像还是跳不下去啊。
여기 호텔 일 층이 이렇게 인공호수로 둘러싸여져 있어요. 그래가지고 호텔 내부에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다 이렇게 다 물가예요. 오늘도 뭐 날씨가 흐리멍텅 태양이 막 죽기 살기로 내려지진 않습니다. 딱 좋은 것 같아요. 야, 早饭这里吗？
对，要房卡刷一下。
啊，好，谢谢。
这边请。
오늘 이 큰 호텔이 다 풀방이래요. 그래가지고 아마 어, 사람 많네. 뭐 빵 종류도 되게 다양하게 있네요. 아, 종류는 굉장히 많아요. 뭐 딤섬도 있고 피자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과일도 있고 한데 그냥 평범한 그런 호텔 조식이에요.
白天和晚上还完全不一样啊。
난 이 나무가 좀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건 줄 알았더니 자랄 때부터 이렇게 자란 거야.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자라냐고. 응? 음, 사방이 이렇게 다 열대나무들. 참 분위기 있어요.
자세히 보면은 시설은 좀 적당히 세월의 흔적이 곳곳에서 보이긴 합니다. 그리고 뭐 서비스나 이런 거는 너무 좋다, 뭐 나쁘다 그런 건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대형 브랜드 계열의 호텔이라 표준화되어 있는 그런 서비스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점심시간 되니까 태양이 정말 맞박이에서 바로 내려쬐입니다.
보통 호텔을 선택하는 이유가 물론 잠자리도 중요하겠지만 여행지에서 호텔이라 하면은 흔히 말하는 호캉스 정도는 아니더라도 좀 호텔에 있는 정원이나 수영장 같은 부대시설도 좀 즐기면서 보내야 하지 않겠어요? 평소에 잘 챙겨 먹지도 않던 조식도 좀 챙겨 먹고요. 근데 보니까 싼야의 이 가격대 호텔들은 부지가 다 엄청 크더라고요. 여기도 찬찬히 보면은 한 두세 시간은 구경하면서 다닐만 합니다. 그리고 야자나무 같은 길다란 열대나무들이 수북히 이렇게 있어가지고 확실히 산책할 맛 나요. 호텔 정원 구경하면서 길 따라 걸으면은 이렇게 바닷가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하이탕완 비치예요.
이거 걸었다고 땀 엄청납니다. 살 탈까봐 긴팔 입고 나왔는데 주책이었어요. 그냥 나시 하나 입고 와도, 아니면 저 웃도리 벗고 다녀도 될 것 같아. 너무 덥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어제보다 여기가 더 이쁜 것 같아, 해놓은 게.
热 热的沙子很烫。要不要玩那个沙滩摩托？
不要了，不要了。
这个很简单，自己开。
啊，自己开。
啊，对对，拍个拍照，两百块钱，二十五分钟。
多少钱啊？啊，不要了，不要了。
给你一百五吧。
백오십 원까지 내려갔어요. 이거 백 원까지 내려가는 거 아니야? 백 원까지 내려가면 타야 돼. 왜 안 불러? 백오십 원이 최저가인가 봐요. 너무 더워가지고 못 있겠어. 십이월 달에 싼야. 아, 일단 날씨가, 날씨가 모든 걸 다, 다 해주니까, 다 받쳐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땀이 이렇게 흘리니. 주책맞게 책가방도 이렇게 메고 와가지고 더 더워요 지금. 그 싼야에는 저 공항이 두 개가 있어요. 그 싼야하고 하이코, 이 두 가지가 있는데, 즉 하이코는 해남도에서 가장 윗지역, 그리고 싼야는 해남도에서 가장 남, 남쪽. 온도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번에 왔을 때도 하이코에서 내려가지고 거기서 한 오 일 정도 있다가 싼야로 내려왔었거든요. 그때도 온도 차이를 확실하게 느꼈었어요.
快点快点急救！
그래서 하이난을 여름에 간다 그러면은 하이코를 추천을 하고 겨울이라면은 이 무조건 싼야, 예, 싼야를 추천해 봅니다.
外面有那个球场吗？我们去吃那个太琼，太琼上海也有，我们之前在上海也吃过。
아, 好，谢谢，再见。 해남도에 세 가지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. 하나는 오늘 먹으러 가는 이거 쩌보추호고, 그거하고 또 어제 먹었던 샹차오야, 예, 그, 그 오리, 오리오리하고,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? 야자닭. 예, 이 세 가지가 해남도 오면 꼭 먹어야 된다는데, 저희 오늘 이거만 먹으면 그 세 가지를 다. 첫날 먹었던 게 요, 요거였는데 체인점인가 봐요. 어, 그리고 오늘 먹으러 갈 집은 이 집입니다.
예, 요런 거 먹는 거예요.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? Wow. View는 공사장 view. 네, 주문했습니다. 이렇게 시켰어요. 이게 酸菜牛肉라는 건데, 어, 그 한국의 그 백김치 같이 백김치를 잘게 썰어 놓은 거랑 그 소고기를 얇게 잘게 썰어 놓은 거랑 같이 이렇게 묻혀 놓은 거예요. 그 육회처럼 그냥 바로 먹는 건 줄 알았더니 그렇게 먹는 게 아니래요. 여기 탕에다가 좀 이따 익혀 먹으래요. 아, 여기 써있구나. 이렇게. 음. 삼십 초, 딱 삼십 초만 익히면 된다고 합니다. 조박, 조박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이렇게 설명을 해놨네요, 여기다가.
네, 조박이라고 제가 저번에도 한번 설명을 한 적이 있었는데, 그 술을 찌고 남은 찌꺼기, 술 누룩을 발효를 시켜가지고 거기다 물을 붓고 고온에서 끓이면 이 시큼한 맛이 나는 조박이 만들어지는데, 이 지금 넣는 이 육수가 그 조박으로 만든 조박초입니다. 네, 조박초의 초자는 그 식초의 그 초자고요.
코코넛이 들어있는 걸 처음 먹어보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소시지라고 닭고기를 손으로 찢어 놓은 거예요. 아, 이렇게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직접 손으로 다 해주시네. 네. 같이 나온 거 그냥 다 때려놓고 그냥 손으로 버무리면 되는 거였구나. 아, 근데 맛있겠다 이거. 맛이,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이건? 와. 닭다리. 아까 거기다가 그 코코넛을 슬라이스 쳐가지고 올려놨잖아요. 그 코코넛 향이 되게 강한가 봐 원래. 그만큼 올렸는데 이미 그 코코넛 향이 다 배어 있습니다. 구워 나온 조기.
太多了，没有骨头的，太棒了。
어, 가스나 이런 게 다 발라져 있어가지고, 음, 그냥. 음, 생선에 이미 양념이 어느 정도 돼 있네. 그리고 굉장히 촉촉하게, 음, 굉장히 잘 구워졌습니다.
湿润的。如果吃得了酸的话是 OK 的，如果吃不了酸的话，还是直接涮菜吧。单喝的话稍微有点酸。
살짝 막걸리 맛도 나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 해장용으로도 되게 좋겠다.
원창지, 문창닭입니다. 여기가 반마리만도 시킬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넣고 사 분? 네, 사 분만 익혀 먹으면 됩니다.
이 원창지가 크기는 작은데 뼈도 조그매요. 나머지는 껍질하고 다 살이라서 그냥 입에 넣고 그냥 스물스물거리면은 이게 다 지가 알아서 발라집니다. 네, 굴이 올라왔죠. 이게 바다 도시다 보니까 다 크기가 어마어마해. 엄청 커 진짜. 이만해. 솔직히 좀 겁난다 이거. 이것도 여기다가 그냥 똑같이 요거 찍어 먹으면 돼요.
음. 이건 들어오자마자 그 직원분이 추천해 주셨던 메뉴여가지고 엄청 기대돼요, 이거. 그 백김치를 얇게 썰어가지고 고기채랑 같이 먹는 맛이면 뭐 그냥 맛있는 맛이 상상되잖아요. 이렇게 이 집은 인당 백오십 위엔, 둘이 와가지고 한화로 오, 육만 원이면은 해산물부터 고기까지 정말이지 배 터지게 먹고 갑니다. 밥 먹고 있으면 갑자기 직원분들이 나와가지고 춤도 춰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희는 아까 소개한 그 페어몬트 거기서 이틀 묵고, 네, 다음 호텔은 그 르네상스, 네, 르네상스 호텔로 이사를 갔어요. 다음 편에 또 다른 맛집이랑 같이 한번 소개하겠습니다.